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두 분만 아멘 하시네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예. 어느 날 김 집사님과 또 이 집사님, 박 집사님 이렇게 세 분이 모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 어떻게 헌금을 드려야 할까, 이것을 놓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 얼마만큼 바칠 것인가에 대한 좋은 방법이 있다라고 이 박 집사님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러면서 이 박 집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먼저 이 땅에다가 줄을 쫙 긋고 그리고 내가 가진 돈 전부를 하늘에 확 던질 거야. 그리고 줄 오른편에 떨어지는 돈은 하나님께 드리고 왼편에 떨어지는 돈은 내가 가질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이 집사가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썩 좋은 방법이 아니네. 나는 내 땅에 이렇게 원을 큼지막하게 그려놓고 하늘에 돈을 확 던질 거야. 그래서 그 돈이 원 가운데 떨어진 거는 하나님께 드리고 원 밖에 떨어진 건 내가 다 차지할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이제 김 집사 이분이 한숨을 턱 쉬면서 이렇게 이 두 사람한테 얘기합니다. 나는 내가 가진 것 전부를 하나님께 드릴 거야. 그러니까 깜짝 놀랬죠. 그러면서 그 두 사람이 이렇게 깜짝 놀래 얘기합니다. 아, 그만 웃겨. 모든 걸 다 바친다고? 이렇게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러자 이 김 집사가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아, 그렇소. 난 전부를 드릴 거야. 어떻게 하냐면 나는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가진 돈 전부를 하나님께 던질, 하나님께 하늘을 향하여 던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확 던지고 그렇게 이렇게 말할 거야. 공중에 머무는 돈은 다 하나님의 것이요 땅에 떨어진 건 내 것입니다. 웃는 분이 아무도 없는 거 보니까 이해를 못하는 겁니까? <laughs> 황당하기 그지없는 얘기입니까? 이 이야기는 탈무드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패러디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들은 이 세 사람 중 박 집사처럼 줄을 그어 드리는 분입니까? 이 집사처럼 원을 만들어 놓고 드리는 분입니까? 아니면 김 집사처럼 다 하나님께 드리는 분이십니까?
아무것도 대답을 안 하신 거 보니까 <laughs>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주의 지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신앙인이라면, 교회에 일 년 이상만 출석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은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만나를 주시던 그 사십 년 그 광야의 생활을 그 하신 것에 견줄 수 있는 아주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영적인 양식도 주시지만 우리의 육적인 양식도 필요하다라는 것을 잘 알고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본문 중에 그 오 절의 말씀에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많은 사람을 다 먹이겠느냐라는 이 말씀에 먼저 주목해 보려 합니다. 첫째로요, 예수님은 이 배고픈 사람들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말씀에는 또 다른 숨이, 어, 뜻이 숨겨져 있는데, 해질 무렵인데 오천 명이 먹을 수 있는 분량의 떡을 준비할 가게가 있을 리 없습니다. 갑자기 어디서 그 많은 사람들의 그 이 떡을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난 곳은 마을로부터도 상당히 떨어진 지역입니다. 또한 그 떡을 살 돈조차도 그들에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떡을 사오지라고 제자들에게 묻고 있다는 겁니다. 이 질문의 현장에 있었던 두 사람인 이 빌립과 이 안드레를 통하여 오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빌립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의도를 가지고 빌립에게 물어보신 겁니다. 이 말씀은 떡을 사오라는 게 아니라 빌립을 시험하려 하시고자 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종종 이런 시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빌립이 매우 이성적이고 또 합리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익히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합리적인 이성주의자, 아주 머리가 차갑고 냉철한 이 빌립이 뭐라고 대답할까 일부러 물어보고 계신 겁니다. 아니, 이 빌립이 어떻게 대답할지를 미리 아시고 물어보신 것일 수도 있습니다. 과연 빌립은 예수님의 생각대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칠 절의 말씀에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으로도 부족하리이다.
이 말씀을 잘 보면요, 이 빌립이 얼마나 기가 막히게 빠르고 정확한 계산을 하는지를 발견합니다. 이 빌립은 이 아이큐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산이 빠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떨어짐과 동시에 그냥 금방 그 머릿속에서 계산이 다 끝난 겁니다. 장정만 오천 명입니까? 여자와, 여자와 또한 아이들까지 합치면 줄잡아 만 오천에서 이만 명 정도 되니까 이 한 사람당 허기라도 면해줄 수 있는 조그마한 양식이라도 주려면 대충 이백 데나리온은 넘게 나오겠다. 이 계산이 쫙 나온 거죠. 계산. 우리가 그 식당에 가면요, 종종 이런 사람들을 만납니다. 제 신학교 동기 중에 이, 그 동기 와이프가 그 주산 있죠, 주산. 주산 구단인 분이 있었어요. 와이프가 주산 구단이에요. 이분은 얼마나 정확한지 식당에 가서 딱 한 십여 명이 모여서 이 식사를 하면서 오다를 다 다시 하잖아요. 그러면 정확하게 계산합니다. 얼마 나왔다. <laughs> 정확하게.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그런 거죠. 아, 이게 주인이 전자계산기를 두드리기도 전에 다 계산하는 그런 계산이 빠른 아이큐가 높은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빌립이었다는 겁니다. 이 빌립은, 빌립의 이 대답은 대단히 합리적이었고요, 또 과학적이었고 아주 이성적이었습니다. 당시 인부들의 무려 팔 개월치의 그 월급으로도 충분히 먹을 수 없다라고 이 빌립은 판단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빌립의 대답 속에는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하다고 하다는 이 단순한 계산을 넘어서 이건 도저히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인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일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이백 데나리온이 넘는 돈이 필요한데 지금 우리 현실에서는 도저히 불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까? 이 돈을 우리가 어디서 마련합니까? 이런 얘기도 담겨져 있는 겁니다. 얼마나 이렇게 현실적이고 정확한 판단이겠습니까? 정확하게 계산해 봐서 안 되면 빨리 포기해 버려 있는 것이 아주 이성적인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 안 되는 것을 붙들고 끙끙대봐야 시간 손해요, 돈 손해요, 또한 정신적인 손해라는 것을 치밀하게 계산하고 그걸 판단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들 중에서도요, 가끔 안 되는 일을 가지고 붙들고 앉아서 손해만 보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빌립처럼 현실적인 사람들이 볼 때 대단히 한심하고 무능해 보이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꼭 그렇게만 볼 수 있겠습니까? 신앙적인, 신앙적인 면에서 보면 반드시 이성만 가지고 합리성만 가지고 설명이 안 되는 일들이 너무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병원에 가서 불치병이라고 사형 선고 받은 사람이 신앙으로 치유되어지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경험합니다. 빌립은 특유의 이성적인 자세로 지극히 현실적이고 계산적인 생각을 가지고 지레 불가능하다라고 판단해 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머리가 냉철하니까 이 주님의 능력을 이 냉철한 머리가 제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주석가는 빌립에게는 건전한 이해력은 있었으나 신앙은 없었다라고 주석하는 분도 있고요. 또한 어떤 주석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립에게는 오천 명을 먹일 돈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오천 명을 먹일 만한 믿음이 없었던 것이다. 이해가 됩니까? 근데 저는 여기에 표현을 조금 더 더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빌립에게는 차가운 머리는 있었으나 뜨거운 가슴이 없었다. 여러분들 뜨거운 가슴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뜨거운 믿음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빌립에게는 없었던 것, 그것이 바로 이 뜨거운 가슴이라고 할 수, 말할 수 있는 그 믿음, 그 뜨거운 믿음, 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그에겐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없었기에 빌립은 자신을 제한하고 또한 주님의 능력까지도 제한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쉽게 말해 빌립은 이것은 도저히 안 되는 일이야 라고 단정지어 선언해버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일리는 있습니다. 명확한 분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해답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에도 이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 교회의 사명 가운데 굶주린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는 긍휼 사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가 작아서, 시대가 어려워서 뭐 등등의 핑계를 대고 사명을 내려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데 분명히 믿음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서 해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레 못한다고 뒷걸음치는 이들이 참으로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것이 머리는 차가우나 뜨거운 가슴이 없기 때문에 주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이성으로 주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시길 축원합니다. 뭔 얘기인지 잘 못 알아듣으셨는지 동의할 수 없는 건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이성적인 판단이 주님의 행하시는 일을 제한치 마시길 축원합니다. 내 능력으론, 나의 이성으론 불가능할지라도 주님이 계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안드레아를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에 관한 이 본문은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에 제자 중 하나 곧 시몬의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아가 예수께 여짜오되로 시작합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안드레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한 말입니다. 여기서 안드레에 관하여 이 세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요, 안드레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을 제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안드레는 어떤 아이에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 그냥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나라의 가난, 또한 부정과 부패, 이 모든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우리가 다 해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해결할 능력이나 또한 지혜, 방법이 우리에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안드레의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있는 그대로 알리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안드레의 방법입니다. 이 세 번째로 보면 안드레도 그러나 이것을 이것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안드레도 있는 그대로 이렇게 갖다가 오병이어를 갖다 바쳤음에도 불구하고 속으로 아, 이것 가지고 이게 뭐, 뭐 되겠어? 이런 마음이 안에 있었던 모습이 이 말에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서 속으로 속으로 그렇게 아마도 웃지 않았을까. 이건 뭐 내가 하긴 하지만 이게 큰 소용이나 되겠나, 이런 반신반의하는 모습이 있지 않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것은요, 이 빌립식의 믿음과 안드레식의 믿음의 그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이성의 신앙과, 이 빌립은 뭐예요? 이성적인 신앙이고, 또한 안드레는 가슴, 곧 믿음의 신앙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신앙에서의 차이점이 과연 무엇일까요? 빌립은 누구든지 공감할 수 있는 합리적인 대답을 하고 있지만 그것은 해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안드레는 반면에 이성적인 대답은 아니었지만 주님이 원하시면 어떤 기적이라도 일어날 것을 믿고 가능한 한 최선의 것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예수님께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 환경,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하라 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뜻일 뿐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우리가 드리는 최선의 것을 사용하셔서 주님은 기적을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습니까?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누가 결실을 맺게 하신다고요? 주님이 결실을 맺게 하시는 겁니다. 빌립과 안드레는 어떤 차이를 봅니까? 빌립은 아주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방식의 믿음을 가졌는가 하면, 반면에 안드레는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방식의 그 신앙 믿음을 가진 자였던 겁니다. 안 되는 일이지만 할 수, 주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 그런 믿음을 가진 것이죠. 빌립은 예수님의 결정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예수님의 의도를 읽고 눈치를 챘던 사람입니다. 기적은 하나님의 의도와 말씀이 있어야 일어나는 일입니다. 내가 의도한다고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은 주님의 결정에 대한 응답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허기진 무리를 먹일 것을 결정하셨고요. 또한 그 안드레는 그 의도를 읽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드레아가 내놓은 최선의 것을 매개체로 해서 기적을 만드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을 믿으니까 예수님이 이 기적을, 기적을 베푸십시오 라고 말한다고 미안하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조심할 게 있습니다. 무조건 믿습니다 그러면서 금식하고 그런다고 만사 형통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의 결정에 우리가 믿음으로 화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의도는 묻지도 않고 주님, 이 사람이 살릴, 살아날 줄 믿습니다 라고 말한다고 해서 살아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안수하고 금식한다고 해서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나의 생각, 나의 희망, 나의 기대일 뿐인 겁니다. 우리는 각자의 희망과 기대를 믿음이라고 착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주님의 결정에 대한 나의 응답입니다. 절 따라합시다. 믿음은 주님의 결정에 대한 나의 응답이다. 주님의 의도, 그래서 주님의 그 마음을 읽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은 사람들을 보시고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셨던 겁니다. 제가 이 백성을 구원하고 싶습니다 하고 주님의 마음을 동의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예수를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심령들이 있습니까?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 마음을 보고 그 마음을 보고 그 마음에 의하여 예수님의 마음에 의하여 복음을 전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교입니다. 이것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선교와 전도는 절대로 내가 원한다고 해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의도와 계획에 응답하는 것이 전도하는 것이고 선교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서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미 다 계획을 세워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선교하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네가 할 수 있느냐라며 시험하는, 시험하는 것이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하고 있는 질문입니다. 주님이 계획을 세우셨으면 모든 것이 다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을 믿습니까?
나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이지만 이것을 가지고 주님의 계획에 동참하겠습니다 라고 하며 그것을 주님께 드리면 주께서 어떻게 하셔요? 그것을 가지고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는, 남녀를 합하면 무려 만 오천에서 이만 명이나 되는 그 많은 무리를 먹이시는 기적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교회입니다. 교회가 어떤 일을 할 때 또한 목사가 좋은 아이디어가 많아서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만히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보고 있다가 주님이 움직이시는 쪽으로 뛰어드는 것이 우리가 행하는 믿음의 행보입니다. 그것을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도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또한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안드레를 통해서 드려진 오병이어를 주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손을 들어 축사하셨습니다. 이 모습은요, 유대인들의 식사 예법입니다. 유대인들은 식사하기 전에 아버지가, 어, 아버지가 그 음식을 이렇게 들고 축복합니다. 한국에서는 이게 하기가 좀 어려워요. <laughs> 뜨거운 밥 들고 <laughs> 국그릇을 들고 <laughs> 축사하다가 아 뜨거워 해버릴 것 같은. 그러나 유대인은 달라요. 유대인은 뭘, 뭘 하는 거예요? 이 그 떡과 이 포도주 가지고 하는 거니까 이게 드는 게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들 아버지들에게 이렇게 주의를 주는 겁니다. <laughs> 예수님도 하셨으니까 뜨거운 밥그릇 들고 국그릇 들고 아 뜨거워하지 마시고 그냥 손을 얹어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유대인의 문화예요, 식사 문화. 그렇게 아버지가 이렇게 음식을 들고 이렇게 축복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식사 기도 그 예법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식구들은 자신들의 앞에 놓여 있는 음식들을 이렇게 먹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들고 기도하면 자기 앞에 놓여 있는 음식도 아버지가 들어서 축복한 음식만 축복되는 게 아니라 자기 앞에 놓여 있는 음식도 다 축복이 되어진다라고 믿고 그렇게 식사하는 겁니다. 이게 유대인들의 식사 방법입니다. 그런데 오병이어 기적의 현장에는 누구에게만 음식이 있었습니까?
예수님 손에만 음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손에만, 손에만 음식이 있었고 군중들에게는 음식이 없었던 겁니다. 오직 안드레를 통해 드려진 오병이어가 주님의 손에 들려서 축복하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안드레의 믿음을 갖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이 필요하시면 나의 작은 것이라도 기쁨으로 드릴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그 여러분들의 그 작은 헌신이 주님의 손에 들려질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헌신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적을 일으키시기를, 그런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안드레처럼 오병이어란 작은 것일지라도 최선의 것을 우리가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의 가진 것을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계획하신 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 지금 이 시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안드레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삼백십사 장 찬양.